최근 충남 천안에서 보이스피싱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지난 십육 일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서 보이스피싱을 당할 뻔한 칠십 대 노인이 은행원의 기지로 피해를 모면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이들 보이스피싱 일당은 칠십 대 노인에게 아들이 빌린 돈을 갚지 않으면 해치겠다며 현금 오천삼백만 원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천안 서북경찰서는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천안 지역 곳곳에 보이스피싱 예방 플래카드를 설치하고 홍보에 나섰습니다. 천안 서북경찰서 김의욱 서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전통적인 수법이 지금도 통하고 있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지금 자녀 납치로 최근에 갑자기 자녀 납치되었다. 자녀를 빙자해서 카카오톡 똑같은 이미지로 카카오톡을 보내서 엄마 나 돈이 필요해 하고 문자를 보냅니다. 자녀의 이미지 투사로. 그러면 엄마들은 누구나 속잖아요. 그래서 돈을 바로 따님한테 확인을 하면 공교롭게 전화 통화가 안 되니까 급한 일이 있다고 하니까 일단 요구하는 금액을 어느 계좌, 특정된 계좌로 보내고 나서 뒤늦게 확인하면 딸은 그런 거 보낸 적 없다 그래요. 그게 전통적인 수법인데 지금도 쓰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자녀 납치, 자녀를 해친다 그러면서 돈을 요구해요. 지금 나에게 나, 내가 지금 데리고 있다. 응? 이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도 그런 사례가 발생을 했었거든요. 다행히 예방은 했는데 음, 지금도 전통적인 수법이 통하고 또 어르신들한테는 그 통장이 도용되었다고 하면서 지금 통장에 있는 돈이 다 유출될 수가 있다. 빨리 찾아서 집에 보관을 하라 그래요. 그러면 집에 보관하면은 밖으로 유도를 합니다. 나오도록. 그 사이에 들어가서 그 돈을 가지고 어, 절도 수법을 행하기도 하죠.
천안 서북서에서 근무하기 전 대전 동부경찰서장이었던 김의욱 서장은 대전에서도 보이스피싱 예방활동을 펼쳐 삼십 퍼센트 이상 보이스피싱 예방 효과를 거두기도 했는데요. 무엇보다 홍보가 중요하다고 역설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아홉 시 뉴스에 보이스 피싱의 예방에 관한 관련된 내용들이 오프닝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의 아홉 시 뉴스, 모든 방송의 아홉 시 뉴스에 한 한 달만 계속되면은 아마 보이스피싱 절반 이상 감소할 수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천안 서북서에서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보이스피싱 피해액을 조사한 결과 피해액만 칠십오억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이스피싱은 남녀노소 학벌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사기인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보이스피싱이라고 의심되면 꼭 주위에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동양뉴스TV 서다민이었습니다.